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백성 가운데 병자들을 모두 고쳐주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레아로 물러가셨다. 그리고 나자렛을 떠나 즈불룬과 납탈리 지방 호숫가에 있는 카파르나움으로 가시어 자리를 잡으셨다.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즈불룬 땅과 납탈리 땅, 바다로 가는 길, 요르단 건너편, 이민족들의 갈릴레아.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고장에 앉아있는 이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에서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에 시달리는 환자들과 마귀 들린 이들, 간질병자들과 중풍병자들을 그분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러자 갈릴레아, 데카폴리스, 예루살렘, 유다, 그리고 요르단 건너편에서 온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예, 우리가 사랑한다라는 것은 긍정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이게 틀린 것도 그냥 맞다라고 무조건적으로 좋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 상대의 약함, 부족함까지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나의 약함, 부족함까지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부정한다는 것은 그 있는 그대로를 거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공현 대축일 후 월요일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공현 사건을 기념한 것은 바로 모든 이들을 향해 온 세상의 참빛이 되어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렇게 기쁨의 선포가 이루어지는 오늘 우리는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새로운 발걸음으로 당신의 여정을 출발하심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즈불룬, 납탈리, 카파르나움이라는 이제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가 되는 갈릴레아로의 여정을 떠나십니다. 그곳에 앉아있는 어둠 속에 있는 백성들에게 당신의 큰 빛을 보여주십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고 병자들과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모든 이들을 만나기 위해서 특별히 변방에 있는 이들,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오늘 먼저 찾아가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오늘도 이렇게 우리의 낮은 자리를 찾아오십니다. 당신의 탄생의 자리가 마구간이었던 것처럼 그분은 더욱더 가난하고 비천함을 입으러 우리에게 오십니다. 우리가 높아지려고 할 때 바로 그분은 더욱더 낮은 곳으로 내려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동안 우리가 그분을 만나지 못했던 것은 우리는 끊임없이 높아지려 하고 그분은 끊임없이 낮아지려 하기 때문이 아니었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제일 독서 요한 일서는 그분의 계명은 바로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서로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은 내가 원하는 방식을 상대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긍정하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긍정하는 그런 사랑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그런 서로가 되고 서로에게 있는 그 하느님의 손길을 찾는 새로운 우리 복음의 여정을 오늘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